맨 처음에는 when.
When으로 할 거다. 자, 살았을 때. 그 다음에 주어는 뭐가 될까?
그리고 주어는 주절의 주어랑 똑같으니까 마크요.
오케이, 좋았어. 마크. 자, 우리 마크 아까 한번 썼으니까 he로 써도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
그리고 living은 뒤에는 과거 시제니까 그리고 마크는 단수라서 live요.
뒤에는 뭐가 있지? 오, 좋아, 좋아. 음. 어이구, 좋아. 거기까지 잡아냈어. 어.
Lived.
Lived. 오케이. 단수이지만 과거 동사니까 뭐 굳이 단수가 필요 없겠다. Lived. Lived 좋아. 아주 좋아. 잘 살려줬어. 그 다음에
그리고 뒤에 뒤에 그냥 쪼르르르.
쭈루루루 써주면.